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정뉴스입니다. 요즘은 각종 언론에서도 월드컵 하이라이트 장면을 방송하는 등 세계적으로 그 열기가 뜨겁습니다. 그런 가운데 가끔 눈에 띄는 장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단체 응원을 끝낸 뒤 주변을 정리하고 귀가하는 모습이 눈에 띄는데요. 12번째 선수들의 또 다른 자랑스러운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월드컵이 끝나도 이런 대한민국의 모습은 계속됐으면 하는 바람도 가져봅니다. 시정뉴스 첫 소식입니다. 지난 15일 우리시 대표적인 정보화 마을인 남사면 순지 정보화 마을에서는 같은 면에 소재한 주식회사 에이텍과 자매 결연을 맺었습니다. 청정자연 남사면 순지 정보화 마을과 용인시의 IT 선도기업인 주식회사 에이텍은 관내 유관기관 및 정보화 마을 주민이 참석한 가운데 기업과 농촌 간 자매 결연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11시부터 시작돼 협약서 교환과 함께 에이텍 주식회사에서 순지 정보화 마을에 LCD 텔레비전을 기증했으며 서로 간의 마음을 담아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지역사회에 어떤 형태로든지 좀 기여를 해야 된다는 게 저희가 평소에 늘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번 순지 정보화 마을하고 자매결연을 통해서 저희가 IT 기업으로서 할 수 있는 책무를 다 하고 또 지역사회 특산물이라든가 저희 직원들이 한 250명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런 특산물이나 이런 거를 좀 소화할 수 있는 그런 길도 모색을 하고 해서 지역사회에 어떤 형태든지 기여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이번 자매결연을 통해서 할 수 있도록 있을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이라든가 정보와 관련 교육이라든가 서비스, 일제 점검 등이 아마 저희가 실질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그 순지 정보화 마을과 이 지역에 있는 주에이텍과 자매 결연의 협약식에 참석해 주신 주민 여러분께 우선 감사드리고, 주에이텍과 생산된 전자제품과 이 지역에서 생산된 특산물이 앞으로 좋은 교류가 될 수 있도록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자매 결연을 통해 에이텍에서는 주민 컴퓨터 점검 및 순지 오이 판매에 적극 협조하기로 했으며 순지 정보화 마을에서도 상품 판매 및 홍보에 적극 동참하기로 하는 등 상생의 발전을 도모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지난 16일 개관 1주년을 맞은 용인시 장애인 복지회관은 복지회관 강당에서 1주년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시의원, 장애우, 지역주민 등 약 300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열렸으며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기념식과 장애우 작품 전시회 등 다채로운 부대 행사도 함께 열렸습니다. 용인시 장애인복지관과 서북부 장애인복지관은 지난해 개관해 물리치료, 심리치료 등 각종 재활 프로그램을 함께 운영해 효과적인 프로그램으로 관내 장애우들에게 큰 호응을 얻어왔습니다. 이날 행사를 통해 장애우를 위한 용인시의 복지 행정이 더 나아지기를 기대하며 앞으로 개관될 장애인 특수학교 등과 연계해 지역 장애우를 배려하는 전문적인 기관으로 자리매김하길 기대해봅니다. 동백지구 입주민의 불편을 줄이고자 지난 3월 2일부터 동백 현장 민원실에 운영된 고객만족 AS팀이 찾아가는 서비스의 표본으로 시민들에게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AS팀은 건설부문, 도시개발부문, 건축물 지도 단속 부문, 환경 관련 지도 단속 부문 등으로 운영됐으며 지난 3월 개소 이래 공사소음, 도로, 교통 불편사항, 주정차 단속, 각종 환경정비 등 총 170건의 불편사항을 시 관련 부서 및 한국토지공사, 용인경찰서 등과 협의해 민원을 해결했습니다. 또한 고객만족 AS팀은 당초 도시 기반시설이 미비된 상태에서 동백 전체 입주 16,000여 세대 중 8,000세대가 입주해 입주민의 불편이 예상됐으나 적극적인 자세로 불편사항을 처리했으며 안정화 단계에 접어든 지난 5일 철수했습니다. 앞으로도 주민들과 관련 기관, 부서들의 중간 가교 역할로 각종 민원을 처리해 입주민들의 주거 환경 질 향상을 도모하길 기대해봅니다. 용인시는 지난 15일 실직자에게 취업의 기회를 제공하고 구인난을 겪고 있는 구인업체에는 우수 인력을 지원하기 위한 채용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15일 오후 2시부터 용인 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된 이번 취업박람회에는 관내 70여 개 중소업체와 2천여 명의 취업 희망자가 참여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용인 지역의 삼성반도체와 에버랜드 등 대기업과 유망 중소기업이 참여했으며 구인 구직자 간의 면담에 의한 채용, 재취업 훈련 안내와 소자본 창업자금 지원 제도 안내, 기타 취업 관련 정보를 제공하고 취업에 대한 상담도 함께 실시했습니다. 이번 박람회에서는 총 800여 명의 구인 수요가 있을 것으로 잠정 집계됐으며 오프라인 행사와 더불어 온라인 박람회도 함께 열려 구직을 원하는 시민을 위한 좋은 취업 기회가 됐습니다.
용인시 수지구청은 풍덕천동 정평천변 산책로 조성공사를 지난해 11월에 착공해 금년 5월에 준공했습니다. 정평천변 산책로 조성공사는 2003년부터 연차적으로 구간을 나눠 진행해왔으며 이번이 마지막 단계로 풍덕천 이동사무소 인근 신천 3교부터 신정공원까지 약 320m 구간을 정비 완료했습니다. 그동안 정평천변은 폭이 좁고 경사가 급해 시민들의 통행에 불편이 많았으나 이번 공사를 통해 황토 포장과 데크 등 인공 산책로를 조성해 편리하게 통행할 수 있게 됐으며 특히 데크 목재 방부 처리는 인체에 해가 적도록 하는 등 친환경적 공법을 도입했습니다. 이번 준공으로 인해 정평천변 산책로는 1.4km의 길이로 43번 국도변부터 광교산까지 이어지는 녹지 네트워크가 조성돼 도심 내 하천변 순환 산책로 역할을 하게 되며 소나무 군식 및 장미 터널을 만들어 계절별 다양한 꽃을 볼 수 있게 했습니다. 지난 17일 수지공원에서는 중고물품을 판매 교환하는 나눔장터 행사가 열렸습니다. 약 120여 개의 부스를 설치한 가운데 2,500여 명의 주민이 참가한 이날 행사에는 구청 주민들이 가족과 함께 나와 물건을 사고 팔면서 이웃 간의 정을 나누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수지 시민들이면 누구나 가능하고요. 많은 시민들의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수지 나눔장터에 한 2천여 명의 시민께서 참석을 해주셔가지고 아름답게 나눔장터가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우리 시민들 모두 참석하셔가지고 계속 이어지는 나눔장터를 통해서 재활용, 재사용 취지를 가지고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매달 첫째, 셋째 토요일에 열리는 수지구 나눔장터는 쓰던 생활용품 중 버리기 아깝고 쓸만한 물건들을 판매, 교환하는 등 앞으로는 폐 휴대폰 수거 및 다양한 행사도 함께 운영될 예정입니다. 또한 처인구 실내체육관 앞 광장에서도 처인구 나눔장터가 열렸으며 각 동 면 부녀회도 함께 참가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다음은 우리 고장 단체 탐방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삼면 주민자치센터를 문진희 리포터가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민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요, 오랜만에 제가 주민자치센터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항상 적극적이고 따뜻한 분들이 가득한 주민자치센터. 그중에서도 좋은 환경이 있어 더욱더 매력적인 원삼면 주민자치센터를 찾아왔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산뜻한 공기를 마시며 들어서면 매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다채로운 문화 프로그램과 함께 한 주를 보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고향의 정취가 있어 더욱 좋은 원삼면 주민자치센터. 자치위원회 위원장님께 소개를 들어볼까요?
우리 자치위원회는 이제 작년 5월 달에 개소했으니까 딱 1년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하고 있는 거는 주민 여가 선용을 할 수 있는 그 프로그램을 4가지를 운영을 하고 있고, 또 봉사 활동도 한 4가지 하고 있습니다. 그래 앞으로는 주민들의 그 교양 강좌나 그런 거를 더 좀 많이 개설을 해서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원삼면 주민자치센터는 도심과 거리가 있는 지역의 여건상 주민들에게는 가까운 휴식처와 문화공간으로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곳인데요. 그래서 지역 주민들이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여가를 즐긴다고 합니다. 지금 신나는 음악이 흐르는 이 에어로빅 교실도 단합이 잘 되는 강좌로 소문이 자자하다고 하는데요. 요즘은 특별히 월드컵 기간을 맞이하여 붉은색 응원복을 입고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제가 잠시만 방해 좀 할게요.
예, 안녕하세요.
와, 우리 어머니 의상도 그렇고요. 실력도 다는 돋보이시는데 우리 원삼면 주민자치센터 이 에어로빅 강좌 가장 좋은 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지역상으로요, 교통이 참 불편해서 이 주부들이 운동 나가면 시내까지 나가야 되는데 그거는 불편함을 덜 수 있고요. 그리고 또 가까우니까 짧은 시간에 내 여가 활동할 수 있어서 좋고 기타 등등 좋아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활기찬 붉은 악마 주부님들 정말 멋지십니다. 앞으로도 파이팅 해주세요. 자, 이번엔 흥겨운 노랫소리가 가득한 곳으로 안내할게요. 활짝 웃으시면서 고운 자태로 노래를 부르시는 우리의 어머니와 할머니의 얼굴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이곳을 다니시면서 점점 더 건강해지는 것 같다며 한결같이 칭찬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요, 갑자기 어디선가 풍겨오는 이 맛있는 냄새, 그 정체를 알아내고자 찾아가 봤는데요. 와, 여기 보니까 정말 맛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뭐 준비하시는 거예요, 어머니?
네. 네, 우리 원삼면 주민자치센터에서 여성위원들이 2인 1조가 돼서 한 달에 두 번 5일하고 20일 날 반찬 봉사를 합니다. 한 17분에서 20분 정도 하는데, 뭐 17분 될 때는 이제 병원에 입원하신 분들도 있고 그럴 때는 17분 이제 그렇게 해서 반찬 봉사를 하는 날이라 오늘 20일이잖아요. 그래서 반찬 나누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만들어가지고 집에서 만드는 거라 우리가 먹는 것처럼 정성스럽게 잘 만듭니다. 네.
자, 그럼 이 맛있는 반찬들을 가지고 어머님들과 함께 반찬 봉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설명을 들으신 대로 주민자치위원회를 주축으로 월 2회 직접 만든 음식을 들고 가가호호 방문을 통해 전달을 하는데요. 저희가 동행을 한 날도 미리 나와 봉사팀을 기다리며 진심으로 반겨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조금이에요. 그냥 맛나게 드시고요.
아이고, 예, 좋습니다.
건강하셔요.
우리 아버님 이거 반찬 맛있어요?
<laughs> 예, 맛있습니다, 이거. 어휴, 이게 뭐 아주 좀 마음이 기쁘죠.
받으시면 어떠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예,
와.
건강하시고요.
예.
예.
이렇게 나날이 다정하고 따뜻한 모습으로 성장하고 있는 주민자치센터가 있기에 지역 주민들의 행복지수는 나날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행복은 가까운 곳에 있다는 것. 그 행복을 찾는데 원삼면 주민자치센터가 길잡이가 되어드린다는 것을 말입니다.
다음은 시 공지사항입니다. 여성회관에서는 여름방학을 맞이한 청소년을 위해 예술체험 특별 프로그램인 청소년 뮤지컬 클래스를 운영합니다. 7월 18일부터 22일까지 열리며 7월 6일부터 선착순 전화로 접수합니다. 청소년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농촌체험장 우리랜드에서 6월 15일부터 10월 12일까지 무료 개방을 합니다. 우리랜드 시설 보안 공사에 따른 것으로 안전사고에 유의하시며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에서는 농업 경쟁력을 확보하고 시민의 친환경 전원생활 정착을 위해 에이스 용인 그린대학을 운영합니다. 교육과정은 에이스 농업과와 그린생활과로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6월 20일부터 7월 10일까지 수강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7월은 재산세 납부의 달입니다. 재산세 부과에 따른 주택가격을 열람하시고 납부 기간에 따라 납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의사항은 각 구청 세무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취업정보입니다. 용인시정 뉴스는 용인시청 홈페이지에서 언제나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